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스플릿 슬래시를 배운 이도류가 다른 광역 스킬인 더블 스트라이크와 소닉 블래스터를 켜야 하는지 꺼야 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실험 결과를 알아보기에 앞서 이 주제에 대한 내용은 두 편에 걸쳐 제작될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3개의 광역 스킬의 데미지만을 통해 on, off 여부를 결정하게 될 예정이며, 다음 영상을 통해 각기 다른 스펙, 즉 공격 속도와 시전 속도 차이로 인해 발생하게 될 여러가지 상황을 통해 일명 돈꼽을 하게 되면 화력이 좋아지는 이유를 알아볼 예정입니다. 실험은 같은 열에서 생활하고 계시는 여울마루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스플릿 슬래시와 스커지, 소닉 블래스터를 모두 배운 상태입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기존에는 스킬 블록을 이용한 스킬의 최대 데미지를 알아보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이유는 각기 다른 스킬 데미지 증폭 상황을 고려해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공하려는 방식이었고, 이번에는 세 가지 스킬 중 어떤 게 세고 약한 것을 찾기 위한 것이라 따로 스킬 블록 데미지를 찾지는 않았습니다. 먼저 스플릿 슬래시의 데미지입니다. 1283에서 최대 1978까지 나왔습니다. 그 평균 데미지는 1612.6이었습니다. 다음은 스커지를 배운 더블 스트라이크입니다. 최소 데미지는 1219, 최대 데미지는 1516까지 나왔습니다. 평균 데미지는 1391.4가 나왔습니다. 앞서 설명한 스플릿 슬래시의 최소 데미지는 비슷했으나 최대 데미지 구간에서 약 23% 정도가 감소했습니다. 그에 따라 평균 데미지 역시 13% 정도 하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닉 마스터리를 배운 소닉 블래스터의 데미지입니다. 최소 데미지는 1163이 나왔고 최대 데미지는 실험한 스킬 중에선 가장 낮은 1358까지 나왔습니다. 평균 데미지 역시 가장 낮은 1261이 나왔습니다. 실험 결과를 정리하기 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먼저 사실에 바탕한 실험 결과를 알려드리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 의견을 말씀드리곤 합니다. 여기서 말한 제 의견은 단지 제 생각일 뿐 그것이 항상 옳은 것이라는 생각은 전혀 갖고 있지 않습니다. 실험 방식에 대한 제안이나 다른 의견을 말씀해 주시는 것은 언제든지 환영하지만 자신의 생각에 맞추려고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데미지만 놓고 봤을 때는 최소 데미지나 최대 데미지 면에서 가장 훌륭한 스플릿 슬래시만을 켜고 나머지 스킬은 off하는 게 데미지를 최대로 뽑아낸다는 점에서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이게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자동 사냥을 시작해보면 평타를 섞어가면서 스킬 공격을 합니다. 평타 공격을 하고 스킬 공격을 할 차례에 스플릿 슬래시를 쉬지 않고 사용하게 되면 가장 이상적이나 각기 다른 시전 속도와 공격 속도, 쿨 타임 감소 스탯 차이로 인해 스플릿 쿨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등의 다양한 케이스가 존재합니다. 이 실험 결과를 보고 스플릿 슬래시를 제외한 다른 광역 스킬은 모두 꺼버렸는데 정작 스킬을 써야 할 시점에서 스플릿 슬래시는 아직 쿨이 안 돌아 다시 평타를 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는 분명히 손해일 것입니다. 이런 다양한 상황 등을 고려해 보자는 게 영상 앞부분에서 설명한 2부의 내용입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공격, 시전 속도에 따라 자동 사냥 패턴이 어떻게 변경하는지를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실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